저는 최근 우리 농업과학기술의 개발이 우리 농업의 미래를 바꿀 아주 기분 좋은 시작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농업과 과학기술이 융복합되면서 과학영농이 실현되고 있고 농업농촌의 공익적 가치가 주목을 받으면서 농업농촌이 국민의 안식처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농업에서 일자리를 찾고 농촌에서 삶터를 일구는 젊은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은퇴 후 농업을 통해 인생 이모작을 시작하는 귀농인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농촌 인구의 감소와 농업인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는 신호탄이자 우리 농업의 전환기를 가져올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농업기술 박람회 주제는 농업의 혁신, 그 희망을 보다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농업이 가야 할 방향을 조명하고 농업 현장에 보급중인 혁신된 농업기술을 바탕으로 상상 속 미래농업을 현실로 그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 확신을 합니다. 박람회를 통해 국민들께 우리 농업이 국민생활과 밀접한 분야라는 것을 알리고 농업을 꿈꾸는 젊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우리 미래 세대인 학생들이 농업과 생명의 중요성을 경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전시, 체험, 강연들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번 박람회를 계기로 우리 농업농촌에 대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노무현 대통령 봉화에 오신 다음에 봉화마을에서 친환경 농사를 시작하면서 어디 가서 농업인이라고 그러면 좀 민망해서 농업인이라고는 소개하지 않습니다. 다만 친환경 농사를 어깨너머로 보고 배웠던 사람으로서 우리 농촌이 노무현 대통령은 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름답고 살기 좋은 농촌 마을을 꼭 만들고 싶다고. 그렇게 해서 농촌 마을의 모델을 만들어서 전국적으로 좀 확산시키는 사업을 본인이 퇴임 이후에 꼭 하고 싶었던 일 중에 하나다라고 직접 추진을 하셨는데요. 이제 그게 우리한테 숙제가 됐습니다. 오늘 농업기술박람회에 제출되어 있는, 전시되고 있는 이런 기술들이 실제로 농업 현장에서 우리 농업인들이 아름답고 살기 좋은 농촌 마을을 만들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는 떠나는 농촌이 아니라 돌아오는 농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김경수 지사님이 말씀하시는 완전히 새로운 경남에 걸맞는 완전히 혁신하는 농업 정책이 이번 2018년 농업기술 박람회를 통해서 고민되고 만들어지길 바라고요. 경상남도 의회는 여기 계시는 우리 김하영 부의장님 그리고 윤지태 농해수 위원장님과 함께 경남도정의 농업 정책이 경남도민의 눈높이에 있는가, 그리고 경남의 농업을 살리는 정책인가를 늘 감시하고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